여름철에는 빨갛게 된 상태에서 막 땡볕에서 자외선을 쬐면은 빨갛게 된 게 까맣게 남아버립니다.
음. 아.
특히나 레이저 토닝 같은 경우는 여름철에 좀 잘 해놓을 필요가 있어요.
네, 갑자기 무슨 말이에요, 이게.
<laughs>
네, 원장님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네. 여름철에 피해야 될 시술 어떤 게 있을까요?
그러니까 여름철에 하면은 막 큰일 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. 근데 사실 그렇지는 않거든요.
음.
그러니까 뭐 여름철에 한다고 막 큰일 나거나 뭐 그러진 않는데, 그래도 다른 계절에 비해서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는 것들이 있어요.
아, 어떤 건가요?
피부과에서 하는 시술들이 피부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빨갛게 되는 시술들이 일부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빨갛게 됐다는 거는 피부 자극이 있는 상태인데, 이때 여름철에 강한 자외선이 들어가게 되면은 의도치 않은 결과를 만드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.
음,
그래서 제일 큰 거는 역시나 레이저 토닝인 것 같아요.
음, 아, 레이저 토닝이 어떤 시술이죠?
보통 이제 우리 얼굴에 기미나 잡티들, 색소가 있을 때 이런 것들을 없애주는 거를 레이저 토닝이라고 부르죠.
음, 음,
아무래도 색소를 만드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자외선입니다. 근데 여름철에 자외선이 굉장히 강해지기 때문에 안 그래도 색소가 막 만들어지기가 굉장히 쉬운 환경이에요.
음,
근데 이때 레이저 토닝을 지나치게 과도하게 해서 그런 색소를 자극하게 되면은 오히려 색소가 진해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
음, 음,
그래서 여름철에는 레이저 토닝을 할 때 굉장히 조심스럽게 서서히 강도를 조절하는 식으로 꼭 시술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약간 여드름 흉터나 아니면 모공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프락셀 레이저를 하는 경우가 꽤 있죠.
음, 음,
프락셀이 피부에 인위적으로 아주 작은 구멍을 만들어서 그 부분을 회복시켜주는 이런 레이저인데, 결국에는 피부에 자극을 받았다가 그게 회복을 하는 단계거든요. 근데 이 회복을 할 때 마찬가지로 여름철에 강한 자외선이 들어가게 되면은 피부가 재생되는 곳에 색소를 또 만들게 됩니다.
음,
보통 우리가 흔히 색소 침착이라고 부르는 거죠.
음, 음,
뭐 평상시에 여드름이 뭐 여기 턱 끝에 크게 났다 그러면은 뭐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깨끗하게 없어지는 게 일반적인 거잖아요. 근데 여름철에는 빨갛게 된 상태에서 막 땡볕에서 자외선을 쬐면은 빨갛게 된 게 까맣게 남아버립니다.
네. 음, 아,
거의 뭐 겨울까지도 가고 뭐 이런 경우가 꽤 있죠.
아,
그거랑 똑같은 원리예요. 그래서 프락셀로 얼굴 전체를 쭉 레이저를 해서 얼굴이 좀 빨갛게 됐는데, 빨갛게 된 상태에서 바로 바깥에서 자외선을 맞는다.
음,
바로 색소 침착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.
아,
이때는 최대한 자외선을 좀 피해서 잘 자외선 차단을 해서 피부가 올바르게 잘 회복될 수 있게끔 이렇게 잘 처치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음, 음, 음,
그 다음에 우리가 뭐 피부 결을 개선시키거나 아니면은 염증성, 화농성 여드름이 확 많이 올라왔다.
음,
요때 할 수 있는 게 필링이죠.
음,
필링이 얼굴에 있는 각질층을 살짝 좀 제거해주면은 피부 결도 개선이 되고 모공도 좀 탄탄해지고 여드름도 좋아지는데, 요거도 아까 얘기한 거랑 비슷해요.
음, 음,
피부에 있는 각질층을 한번 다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보통 빨갛게 되는 경우가 좀 있어요. 병원에서 하는 것 중에 조금 강한 필링 중에 알라딘 필링이라는 게 있어요. 해초에서 추출한 아주 미세한 그 바늘 침 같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얼굴에 쭉 도포하고 약간 이렇게 문질러서 그 침을 피부 안쪽에 박아줍니다.
음, 음. 아.
그렇게 되면 약간 아파요. 또 할 때 그게 조금 아프기도 해요.
아.
문질러서 피부 안쪽에 넣어주면은 그게 한 2, 3일 정도 뒤면은 얼굴 각질층이 벗겨지면서 쫙 날아가거든요. 근데 그게 한 일주일쯤 되면은 피부가 매끈해지면서 그렇게 좀 빨갛게 올라왔던 여드름 피부도 훨씬 더 좋아지거든요.
음.
근데 이제 요 과정에서 한번 각질이 벗겨졌을 때 생각보다 얼굴이 좀 많이 빨갛게 됩니다.
음.
근데 이때 똑같이 땡볕에 나가서 자외선을 막 맞으면은 또 색소 침착이 생길 확률이 되게 크겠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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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피부 재생도 좀 느려지고 그렇기 때문에 요럴 때는 굉장히 좀 피부에 자극을 주는 시술할 때는 조금 조심스럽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.
음. 그럼 만약에 막 고객분들이 막 돈을 막 싸들고 왔어요. 이거 좀 여름이지만 해달라고.
<laughs>
그럼 가시라고 하실 건가요?
근데 오히려 이럴 때 특히나 레이저 토닝 같은 경우는 여름철에 좀 잘 해놓을 필요가 있어요.
네, 갑자기 <laughs> 무슨 말이에요 이게.
<laughs> 조심스럽게 해야 된다는 거죠.
네. 아, 조심스럽게.
그죠? 또 여름철에 또 자외선도 많고 그래가지고 막 색소가 막 올라옵니다. 그럼 그거를 그대로 방치하면은 여태까지 잘 관리했던 피부가 어떻게 보면 좀 무너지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름철에 꼭 뭐 이걸 하면 안 된다 라기보다는 최대한 좀 적절하게 안전한 출력을 찾아서 레이저 토닝을 해주면은 색소가 올라오는 거를 최소화시킬 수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앞으로 더 올라올 색소들도 최대한 더 예방해서 잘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
그런 이런 시술을 받으러 오신다고 하면은 자외선으로부터 좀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항상 말씀드리는 게 시술 후에 자외선 차단하라는 거를 귀에 못이 박힐 정도로 이야기를 합니다.
음.
치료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해요. 우리가 피부를 좋아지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했는데 관리를 잘해야지만 이 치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거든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을 꼭 반드시 잘 하셔야 된다는 거, 요걸 항상 말씀드리고, 여름철에는 이 시술하는 이 치료 강도를 또 조금 조절하기도 합니다.
음. 음.
너무 피부에 과한 자극을 줘서 오히려 피부를 확 뒤집어지게 하는 것보다는 최대한 현재 피부 상태에 맞춰서 피부 자극이 좀 최소화되게끔, 그래서 자외선 차단을 잘 하면은 크게 문제가 안 되고 오히려 더 좋아질 수 있게끔 항상 치료 강도를 조절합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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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외선 차단이라고 하니까 뭔가 전문 용어 같은데 선크림 잘 바르라는 얘기죠?
그렇죠.
<laughs>
<laughs> 선크림 잘 바르고 혹시나 야외 활동을 하게 된다, 2시간에 한 번씩 꼭 덧발라줘야 된다는 거.
아. 음, 음.
특히 여기 엄청 많거든요.
음.
여기는 2시간에 한 번씩 덧바를 만한 그 수고를 충분히 감수할 필요가 있어요.
음.
그렇게 하면은 훨씬 더 관리도 잘 되고 더 좋은 건강한 피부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.
음. 음. 바깥 활동도 최대한 자제해야 되겠네요.
자제하면은 뭐 더 좋긴 하죠. 근데 그렇다고 여름철 휴가를 뭐 가면 안 되겠다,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자외선 차단제를 확실하게만 써주면은 충분합니다.
음. 음.
지금까지 여름철에 조심해야 하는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, 근데 그렇다고 또 여름철에 시술을 아예 안 한다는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. 이 여름철에도 최대한 나의 건강한 피부를 예쁘게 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에 맞춰서 나에게 맞는 방법으로 훨씬 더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잘 유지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